눈 감아봐요. 눈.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어요. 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던 성이에요. 당신을 내게 보여줬으니 나도 날 보여줄게요. 놀하우스 내겐 집 이상의 의미가 있죠. 놀하우스 수많은 방마다의 조각과 그림들, 촛대를 들고 거닐며 떠올린 온갖 상상들, 내 세상 나만의 우주. 모든 방들과 정원, 벽지, 초상화 하나하나에 내 모든 기억들과 상상이 깃들어 있는 곳이에요. 하지만 결혼과 함께 떠나야만 했죠. 상속에 대한 권리도 포기한 채 니컬슨이란 이름을 얻는 대신 나의 노를 잃었어요.
당신의 일부
내 영혼의 터전,
숨결
숨결, 내 자긍심. 스테인드 글라스
광활한 풍경
성벽으로 둘러싸인
광야 밑에 저택
드넓은 숲속
솟구친 종탑
나무와 짐승들,
성 안의 모든 것들
어쩌면 내 전부 놀하우스 놀하우스. 내겐 집 이상의 의미가 있죠. 이제는 빼앗긴 다시 되찾아야 할.